네, 안녕하세요. 저는 수만휘 스파르타에서 일 년간 공부를 하여 충남대학교 의예과에 합격한 박현우입니다. 제가 힘들 때마다 머릿속으로 떠올렸던 저의 꿈을 실제로 이루게 되어 정말 기쁘고 고등학교 생활을 성실하게 보낸 제 자신이 뿌듯합니다. 또한 저의 힘든 고등학교 생활에 크게 도움을 준 제 가족, 친구들과 수만휘 스파르타에 감사하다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제 학습 목표는 할 때 제대로 하자였습니다. 의자에 앉아 공부하는 그 시간만큼은 잡생각을 하지 않고 오로지 공부에만 집중하여 최대의 효율을 내고자 하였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생활을 기숙사에서 지냈기 때문에 학기 중에는 저녁을 먹고 일곱 시부터는 열한 시까지 자습을 진행했고, 방학 때는 수만휘 Winter Summer School 프로그램에 참가하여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열 시까지 매일 자습을 진행했습니다. 저는 혼자서 공부를 지속적으로 하기에는 통제 능력이 부족하다고 생각하여 자습 관리도 해주고 다른 친구들과 같이 자습할 수 있는 수만휘 스파르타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수만휘 스파르타를 다니면서 느꼈던 장점은 다른 기숙학원들과 다르게 집에서 통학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집에서 편안한 수면과 휴식을 취하여 다음날 더 좋은 컨디션으로 공부가 가능했고, 수업을 필수적으로 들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필요시에만 취약한 과목을 골라 들을 수 있고 인강권까지 제공해주면서 자신이 원하는 인강 커리큘럼을 자유롭게 듣고 복습까지 할 수 있었습니다. 저의 자습 시간과 쉬는 시간을 명확하게 구별해주고 핸드폰과 같은 전자기기와 멀어지게 하면서 매일 매시간 나태해지지 않고 꾸준하게 공부를 이어나, 이어나가는 데 있어서 큰 원동력이 돼주었습니다. 또한 담임 선생님을 통해 저의 자습 태도, 시간표 관리 등에 있어서 조언을 얻고 학습 관련 질문은 멘토 선생님이 답변해주어 제가 계속 발전할 수 있게 도와주었습니다. 저는 한자리에서 계속 공부를 하기는 힘들어하는 스타일이었는데 수만휘 스파르타에서는 개인 자습뿐만 아니라 스탠딩 테이블이나 라이브러리와 같이 저의 컨디션에 따라 공부 환경을 자율적으로 바꿀 수 있어 이를 통해 집중력을 꾸준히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수만휘 스파르타에서는 이감 오프 패키지와 같이 온라인으로 구매하기 힘든 더 좋은 퀄리티의 컨텐츠들을 쉽게 접할 수 있었으며, 실제 시험과 같은 환경에서 모의고사도 지속적으로 보고 피드백을 받는 시스템들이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장점들을 충분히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고삼 여름방학 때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도 저, 부족한 저의 모습을 보면서 계속 남들과 비교를 하게 되고 시험 하나하나의 결과에 일희일비하면서 큰 스트레스를 받았던 경험이 있었습니다. 저는 이때 공부가 잘 안 풀리면 잠시 쉬거나 다른 과목을 공부하면서 조급해지지 않고 오히려 여유를 가지면서 저희 페이스를 다시 찾을 수 있었습니다. 단순히 고삼이라는 단어에 매달려서 공부만 하다 보면 나태해지면서 무기력해지고 동기를 잃기 굉장히 쉽기 때문에 일 년이라는 장기전에 걸맞게 친구들이나 가족들과 있을 때는 충분한 휴식을 취하면서 본인의 페이스를 잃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입시 성공의 스토리라는 것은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너무 남의 말에 휘둘리지 않고 본인의 판단 하에 줏대 있게 생활하다 보면 충분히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행운을 빌어요. 화이팅!